안녕, 난 베리베리에서 이제 메인 댄서와 리드, 랩을 맡고 있는 호영이라고 그래. 이제 스물두 살이니까 어, 잘 부탁할게. 오늘 많은 질문을 줬는데 내가 한번 오늘 답, 대답하고 갈게. 알겠지? 시작하자. 어, 나는 다람쥐랑 사막여우를 많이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. 그 중에서 이제 <clears throat> 뽀로로에 에디라는 캐릭터가 나오는데 그 동물을 많이 닮았다고 소리 들어. 어, 네, 저도 그렇게, 아, 네, 음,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. 어, 우리 가족이 다 외국에 사는데 그래서 엄마, 부모님이 걱정을 많이 하셨어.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 부모님이 좀 안심할 수 있는 회사를 가면 좀 편하시지 않을까 해서 많은 대단한 아티스트 분들이 있는 젤리피쉬로 오게 됐어. 음, 나는 숙소에서 바닥에 이제 옷이 널브러져 있는 걸 용납을 못해. 그래서 어, 가끔 우리 멤버들이 숙소에 이제 옷을 깜빡하고 두면 어, 그 공간에 안 들어가. 방에 혼자 있어. 어, 치우면 이제 이게 누구 게, 누구 건지 모르니까 내가 함부로 건들면 안 된다고 판단을 해서 나는 그 자리를 피해. 어, 내가 중삼 때 이제 우리 중학교를 졸업한 선배님들이 이제 축제에 공연하러 왔는데 난 아직까지도 그 무대를 보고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거든. 그래서 나도 저렇게 멋있어지고 싶다, 박수 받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아이돌이 되자라는 생각을 가지게 됐어. 내가 신발끈을 진짜 최대한 꽉 묶을 수 있을 때까지 묶는단 말이야. 심지어 두 번, 두 번 묶는데 그 이유는 내가 월평 때 춤을 췄는데 신발끈에 내가 한번 밟혀서 중심을 잃을 뻔한 적이 있어. 그때 이후로 아, 무대 위에서 실수하면 안 되니까 꼭 신발끈을 올라가기 직전에 한 번 더 묶어. 나는 어, 좋은 데가 많잖아. 근데 나는 아마존 이런 힘든 데를 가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누리고 있는 게 어, 당연하지 않다는 걸 다 같이 느끼고 그리고 다 함께 이렇게 협동을 해서 한 일주일 동안 살아나가는 것이 우리 팀워크를 더 돈독하게 만들 수 있지 않나 싶어가지고 이제 아마존을 가고 싶어.
물품. 어, 내가 정글의 법칙이라는 프로그램을 어렸을 때 좀 봤는데 칼, 파이어 스틱하고 텐트는 좋은 것 같다고. 내가 집은 못 지을 것 같아, 절대. 어, 건조한 게 피부에 가장 안 좋대. 노화가 가장 빨리 오는 이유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우리가 요새 멤버 전체가 팩을 열심히 해. 일주일에, 일주일에 두 번씩 하려고 하고 있고, 그리고 무조건 로션이랑 선크림 바르는 거. 나는 영화를 혼자 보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본다 하면 무조건 감성 멜로 영화를 보고 있어. 내가 얼마 전에 미국을 가면서 비행기에서 본 영화가 있는데 그게 바로 Five Feet Apart라는 멜로 영화야. 거기서 이제 나오는 대사가 있는데 시작과 끝에 같이 나와. 두 번 나오는데 그게 되게 기억에 남아. 그게 만약 당신이 이걸 보고 있다면, 그리고 그럴 수 있다면 그 사람을 만지세요. 이 삶을 낭비하기에는 짧으니까요 라는 문구가 있는데 영화에 더 와닿게 해주는 대사여서 아직도 기억에 남아. 내가 커피를 아예 못 먹어서 탄산음료. 어, 그냥 맛이 없어가지고 내가 요새 그래서 가끔씩 시도해보고 있단 말이야. 멤버들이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 아, 이게 그렇게 맛있나 하고 아메리카노나 이런 걸 마시면 아, 이건 나랑 정말 안 맞구나 생각해서 난 탄산을 마셔 항상. 난 눕방. 이유는 내가 많이 먹지 못해. 그래서 이걸 먹방을 보고 있을 팬분들이 너무 지루할 것 같아서 누워서 이제 일상 얘기해주는 게 더 재밌지 않나 싶어가지고 나는 눕방. 어, 일단 이렇게 질문 많이 보내줘서 고마워. 어, 이 질문 때문에 나에 대해서 좀 더 알았다면 다행이라고 생각할게. 앞으로도 이제 더 보내주면 내가 더 찾아가서 답해줄 테니까 자주 와, 알겠지? 안녕, 또 만나자.